국민의힘 중구 제3선거구 산성동, 문화동, 유천동 지역구 민경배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장우 시장님과 설동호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저는 오늘 민선 8기의 시작과 함께 또다시 주목을 끌고 있는 보문산 관광개발 사업의 흔들림 없는 추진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민선 8기 이장우 시장은 그동안 대전시가 추진해오던 보문산 관광 거점화 사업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보문산 관광개발에 대한 강한 추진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추진되던 50m 규모의 목조 전망대 건설 계획을 전면 수정해 고층 타워로 변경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힌 것은 그 첫 번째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한 목조 전망대 하나로는 보문산 일대의 관광 효과가 적다고 판단했기 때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민선 8기의 보문산 관광개발 사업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이번에야말로 22년 동안 지속되어 왔던 논란과 갈등의 종지부를 찍고 보문산을 대전 관광의 중심으로 조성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보문산 전망대는 서울의 남산타워나 부산 용두산 공원의 타워와 같이 대전의 랜드마크로 조성해야 합니다. 또한 보문산을 대전 관광의 중심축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한 재미나 놀이시설의 나열이 아니라 각각의 관광 거점 인프라의 연결성을 높여 관광 벨트화하고 방문객의 관심과 흥미를 유도하는 컨텐츠를 발굴하여 접목하는 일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대사동에서 오월드 사이를 곤도라나 케이블카를 연결하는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사정공원 인근에 워터파크나 리조트를 건설해 보문산을 대전 시민은 물론 전국 각지에서 관광객들이 찾아와 머물고 즐길 수 있는 대전 관광의 허브로 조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과연 어떻게 하면 이번에는 차질 없이 추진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보문산 관광벨트화 사업은 대전 관광 활성화를 위한 랜드마크로 불리면서도 20년 넘게 장기간 표류하고 있을 뿐 진척된 것은 거의 없는 상황이라 시민들의 피로감은 극에 달해 있습니다. 보문산은 대전 시민의 추억과 낭만이 서려 있는 휴식처이자 대전 도심의 허파 역할을 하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따라서 이장우 시장께서는 민선 8기 임기 내에 보문산과 오월드, 뿌리공원과 무수동 치유의 숲을 연계한 체류형 관광벨트 사업을 반드시 추진해 나가기 바랍니다. 그동안 계획만 무성했다가 진전을 이루지 못했던 큰 이유가 경제성과 사업성 부족, 예산 확보의 어려움, 자연환경 훼손 가능성 등에 있었던 만큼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그 방안을 찾는 일이 시급하고 수천억 원에 이르는 사업비 확보를 위해 민자 유치를 끌어낸 일도 큰 과제입니다. 대형 워터파크 유치가 수익성 문제로 무산되었던 사례를 경험 삼아 사업체 유치를 위한 새로운 전략을 구상하고 환경훼손이 우려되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깊은 고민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문산 관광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일에 가장 중요한 것은 대전시의 추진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역대 대전시정이 계획만 늘어놓고 결실을 맺지 못한 것은 추진 의지가 부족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장우 시장과 민선 8기는 지금 우리 대전에 필요한 것은 계획이 아니라 실천이라는 점, 이 사업에 대해 시민들이 기대와 걱정이 공존하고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대전 시민 모두에게 사랑받는 보문산을 만들기 위한 방안을 적극적으로 마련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5분 자유발언을 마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